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주제로요. 만약에 공매도가 전면적으로 재개가 된다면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 이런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최근에 보시면 이런 뉴스가 막 나옵니다. 그 정부에서 군불을 지금 지피고 있는 건데, MSCI 선진지수 편입 관문, 공매도 전면재개, 이르면 3월 주의해야. 공매도 전면재개 빠르면 3, 4월 중 시행 가능. MSCI 선진지수 편입에 속도를 내고 있다. 공매도 전면재개 이르면 내달 시행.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연이어서 최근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왜 이 전면 재개를 하려고 할까? 보시면은 이 전면 재개 이유가 MSCI 선진지수에 편입되기 위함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정부 측에서 생각을 할 때에는 선진지수에 편입이 되면은 외국인 수급이 물밀듯이 들어온다는 거죠. 자, MSCI 선진지수로 편입될 경우 외국인 자금의 추가 유입 규모는 20조에서 65조 원으로 예상된다. 한국 증시에 긍정적일 수 있는 부분이다 라는 거죠. 물론 이제 반론도 있습니다. 오히려 28억 달러 유출이 될 수도 있다. 이거는 뭐 가봐야 아는 거죠. 자, 그럼 우리나라 지금 공매도 제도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라고 보시면 20년도 3월에 코로나로 폭락하니까는 그냥 전 종목 다 공매도 하지마 이렇게 전면 금지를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1년이 조금 더 지나서 부분 재개를 하죠. 그 전에 뭐 원래는 10월달, 11월달에도 한번 재개하려고 하다가 개인 투자자들의 강력한 반대 막혀갖고서 못했었는데 결국 5월에 하게 됩니다. 이 잘못하면 이제 각종 지수에서 우리나라 비중이 축소될 수 있는 위험이 제기되면서 재개를 하죠. 홍콩식을 따라합니다. 홍콩에서는 그 제한된 종목에 대해서만 공매도가 되는데 그게 규모가 큰 기업 기준이거든요. 보시면은 코스피 200하고 코스닥 150 종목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공매도를 재개하겠다. 그러니까 부분 재개가 된 거죠. 대형주만 하겠다. 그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제도가 이런 식으로 원래와 다르게 만들어질 경우에는 뭔가 새로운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 새로운 현상이 나타난 게 제가 볼 때 요 일로 인해 가지고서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떤 특징이 현재 현행 제도하에서 나타나고 있느냐라고 하면 신규 IPO 종목에 대한 과도한 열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소위 이제 따상 열풍이라는 거죠. 신규 IPO 종목이 공매도가 되려면 코스피 200이나 코스닥 150에 편입이 된 이후에나 가능합니다. 그러니까는 꽤 이제 사이즈가 큰 종목이 상장을 해도 현실적으로는 여기 지수에 편입이 되려면 이 과정 절차가 있잖아요. 몇 달이 걸린다라는 것이죠. 그거는 다른 말로 하면 공매도가 몇 달간 되지 않는다는 거죠. 만약 이 종목들의 유통 가능 주식수가 적다면 소위 그냥 돈으로 막 땡겨버리면은 따상상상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과거에 공매도가 자유로웠을 때에는 할 수 없었던 전략인데 공매도가 이런 식으로 제한이 있으니 신규 종목에 대해 가지고서 speculation이 들어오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서 파생된 더 큰 문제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대형 종목들입니다. SK 바이오사이언스나 이거 시작으로 해가지고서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그 다음에 크래프톤, SKIET, 최근에 LG에너지솔루션에 이르기까지 해가지고서요. 이 종목들은 코스피 200의 특례 편입이 거의 확정적인 종목들입니다. 근데 이런 종목들이 IPO가 될 때 당연히 알 수 있죠. 아, 이제 FTSE, MSCI, 그 다음에 코스피 200, 각종 특례 편입, 이거 관련해가지고서 패시브 수급이 들어오게 되겠구나. 야, 그러면은 코스피 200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공매도가 안 되는데 패시브 수급이 들어올 건 있네. 계속 사서 땡기자. 그런 전략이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각종 수급들이 들어오는 날짜들이 다 계산을 해가지고서는 코스피 200 편입 직전까지 땡기는 전략들을 흔히 사용했습니다. 여기다가 유통 가능 주식수가 적다면 사실 많기가 어렵죠. 왜냐하면 대주주 물량 같은 경우에 보통 6개월 lock-up이 걸려있고 우리 사주 1년 걸려있고 그 다음에 이게 경쟁이 치열할까 아니까 기관 투자자들은 너도 나도 lockup 기간을 6개월씩 최대한 길게 걸어서 물량을 한 주라도 더 확보하려고 노력을 하죠. 그러니까는 이렇게 된다는 걸 알게 되면 될수록 유통 가능 주식수는 더더욱 줄어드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더더욱 이런 트레이드가 성행을 하게 되겠죠. 잘 먹히게 되겠죠. 금상첨화 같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들 입장에서는요. 근데 이게 나중에는 악재가 되어서 돌아와 버려요. 무슨 말이냐 하면 코스피 200에 실제로 편입이 된다. 딱 그때 즈음이 되면 이때부터 공매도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한 3, 4일 전부터 대차잔고가 급증을 해요. 그리고 편입일부터 대차게 공매도가 막 과열이 걸릴 정도로 공매도가 막 나옵니다. 그래서 막상 코스피 200에 편입되고 나면 이런 회사들의 종목들의 주가가 고전을 면치 못해요. 일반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은 야, 이제 코스피 편입도 되고 날아갈 일만 남았겠네, 이런 분들이 엄청나게 허탈감을 느끼게 되죠. 그리고 코스피 200에 편입이 되면 BM에 들어오게 되니까는 아, 미리 비중을 좀 지속적으로 늘려놔야 되겠다. BM에서 트래킹 에러가 너무 나오면 안 되니까 라고 생각해서 기금성 자금들은 매일매일 삽니다. 편입될 때까지. 실제로 이런 기업들 보시면은 수급 동향 보시면은 연기금 등이 매일 사죠. 상장을 하고 지금 엔솔도 그렇죠. 근데 그러면 비싼 가격에 샀다가 200에 편입 딱 확정되고 나면 아, 이제 다 채웠네 하고 나면은 공매도 치고 대차잔고 늘고 막 하면 주가 쫙 떨어집니다. 연기금 등 기금성 자금들의 수익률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는 현행 제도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나타나는 특징은 이겁니다. 주가가 소위 뭔가 관리되고 있는, 그러니까 차트가 예쁘다는 거죠. 소위 말해서. 그런 모습을 보이는 종목들이 몇몇 제 눈엔 띄어요. 이건 뭐냐면은 그런 종목들의 특징은 코스피 200이나 코스닥 150에 편입이 되어 있지 않은 종목들입니다. 공매도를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매수만이 존재하고 소위 돈이 좀 있는 큰 손들이거나 돈 좀 있는 펀드들의 경우에는 이제 펀더멘탈이 나쁘면 이것도 말이 안 되지만 펀더멘탈이 괜찮은 종목 중에서 요렇게 소위 이제 화가가 그림을 그리듯이 그릴 수 있는 종목들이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모습이 나오는. 이게 사실 공매도가 있으면은 이렇게 되기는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공매도들은 이렇게 예쁘게 올라가는 거를 잘 못 봐요. 태생적으로. 야, 저기도 악재가 있지 않을까? 저게 내려가기 시작하면은 나한테 큰 수익을 안겨다 줄 것 같은데 우리 한번 악재를 찾아볼까? 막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악재를 찾는 노력을 왜 합니까? 공매도 자체가 안 되는데. 그건 노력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림 그리기 좋죠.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개별주 위주로 주식하는 펀드들이 크게 선전을 펼쳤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지금 이제 2년이 지났잖아요. 처음 1년은 대형주 위주의 펀드들이 굉장히 수익률이 좋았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1년은 소위 개별주를 하는 펀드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처음에 코로나 폭락하고 1년 동안에는 다 폭락했잖아요. 모든 종목들이 공매도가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는 우선 매매하기에 간편하고 거래가 잘 되는 대형주를 산 거죠. 근데 그 뒤로 21년 5월, 약 한 1년 정도 지난 뒤에는 코스피 200하고 코스닥 150이라는 대형주만 공매도가 되도록 제도를 변경을 했잖아요. 소위 이제 벤치마크를 따라야 되는, 추종해야 되는 의무들이 강한 대형주 위주의 펀드들은 이제는 내 종목은 조금만 하면은 뭐 공매도 나와버리고 안 좋은 뉴스 막 소문 퍼뜨리고 해버리니까 힘쓰기가 어려워져요. 근데 코스피 200이나 코스닥 150을 주로 하지 않는 개별주를 노리는 펀드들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완전히 벗어나 있죠. 공매도가 없으니까 이 매도 자체가 적게 나오고 매도 이유를 억지로 만들려고 하는, 그러니까 눈에 불이 켜고 찾으려고 하는 이들도 적다는 거죠. 그래서 잘 고르면요, 막 달려요, 이때 종목이. 실제 그래서 개별주 중에서 이렇게 조정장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훌륭한 수익률을 낸 몇몇 개별주들까지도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실제 최근 1년간의 펀드 순위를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 아니면 기사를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 소위 개별주나 뭐 bottom-up 똑같은 말이라고 할 수 있죠. bottom-up 전략을 쓰는 펀드들, 운용사들의 수익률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그러면은 전면 재개가 된다면 시장 상황이 어떻게 바뀔까 예상이 쉽죠. 요 세 가지가 그대로 되돌림이 일어날 수 있겠죠. 첫 번째, 신규 IPO 종목에 대한 열기가 제가 볼 땐 크게 꺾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조금만 고평가돼서 상장됐다. 그 다음에 아이 고평가 가뜩이나 공모가도 고평가 같은데 첫날에 따상으로 갔다. 바로 공매도 나옵니다. 원래 공매도가 있던 세상에서는 신규 IPO 종목에 대해서 그렇게 공매도가 1시간도 안 지나서 나왔었어요. 물론 요것도 이제 실제로 대차 과정을 거쳐서 이제 요즘은 기록 다 해야 되니까는 그래갖고서 공매도 쳐야 되니까 이것도 이래도 막 그 작은 시간의 틈을 노린 분들이 있습니다. 야, 이러면은 현실적으로 요거를 사무적으로 봤었을 때 공매도가 실제로 실행이 되려면 9시 한 20분은 돼야 될 텐데 그 10분 동안에 확 땡겨버릴까? 그런 IPO 매매들도 했던 게 사실 전면 공매, 이제 지금 같은 공매도 제도가 아니던 과거 코로나 이전에는 그런 전략을 썼던 곳들도 일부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잠깐의 노릴 정도로 길게 봤었을 때에는 그날 하루만 해도 공매도가 들어오기 때문에 신규 IPO 종목을 땡기는 건 어려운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 신규 IPO 종목에 대한 열기가 꺾일 것 같다. 이고, 두 번째로 주가가 소위 관리되는 모습 보이기가 어려질 것 같아요. 이런 화가가 그리는 것 같은 종목들. 이거는 참 슬픈 이야기입니다, 사실. 왜냐하면 그 이유는 어디서 찾을 수 있냐면 이 주식쟁이들은 시샘이 많아요. 질투가 많습니다. 남이 너무 잘 되는 거를 잘 못 봐요. 채권 시장은 좀 우리끼리 잘해보자. 이게 강합니다, 여러분. 채권 시장 의리가 있어요. 주식시장 의리 하나도 없어요. 뭐 누가 야 이번 주 목요일에 이슈가 있어. 그때 우리 다 같이 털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점심 먹을 때 다 같이 목요일에 털기로 했으니 난 수요일에 털어야지. 그러면은 그 말을 꺼냈던 애는 회사에 딱 1시 반에 들어가서 앉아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야 이러면은 수요일에 터는 애가 나오겠지. 나는 화요일부터 털어야겠어. 이렇게 되는 게 주식쟁이들입니다. 그래서 남들이 잘 된 꼴을 잘 못 보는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이렇게 잘 나가고 있는 종목 같은 <laughs> 경우에는 좋지 않은 점을 발견해내기에 노력하고 이를 소문으로 확산시키고 차트를 어지럽히기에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보기 조금 어려워질 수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개별주 위주 펀드들의 초과 수익률이 위주의 펀드들이 초과 수익을 기록하기가 어려워질 것이다 라는 겁니다. 특히 소형주 위주로 하는 곳의 경우에는 그동안에는 이제 그 공매도가 여기는 이제 벗어나 있으니까 좋았죠. 근데 그게 이제 부메랑으로 돌아옵니다. 소형주니까는 거래가 적을 거잖아요. 공매도 입장에서는 적은 금액으로도 대놓고 못 오르게 위에서 물량 쫙 쌓아놓고 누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과 수익률을 기록하기 꽤나 어려워질 수 있는 터프한 환경으로 간다. 예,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대응이 어떤 식으로 필요할까라고 보면 오로지 이제 실적 좋은 거 찾아야 됩니다. 펀더멘탈 좋은 거 찾으면은 어쨌든지 간에 뭐 공매도가 들러붙든 뭐 수급이 안 좋든 결국 가요. 그 다음 두 번째는, 근데 이거는 뭐 공매도를 우리가 이런 식으로 막았다가 재개를 일부 시켜줬다 그런 거랑 상관없이 이거는 우리가 항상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상수고 이제 그 변수를 만들어내는 거는 이거예요. 지금부터는 제가 볼 때 사실 이 얘기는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드리는 말씀이다라기보다는 기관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드린 말씀인데 유동성 관리가 필요하더라고요. 이거는 뭐 본인의 과거 경험담에서, 저의 경험담에서 나오는 겁니다. 제 경험담에서 나오는 건데, 이게 이제 그 중소형주들 많이 하는 그런 펀드들 이제 경우에 지금은 보면 초과 수익이 막 났잖아요. 이런 때 막 그런 느낌이 나요. 하, 역시 저런 걸 해야지. 대형주 위주로 하는 애들은 공부를 안 하는 애들이야. 중소형주까지 다 봐야지, 저희 방식으로. 역시 나는 이렇게 열심히 탐방도 가고 전화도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재무제표도 보니까는 보석 같은 기업 찾아내고 주가가 이렇게 흔들리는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올라가고 역시 이게 맞았어 라고 하지만은 그거는 사실 그 상황적으로 나한테 그 도움이 됐었던 것도 많이 작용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게 반대로 파도가 탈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유동성 관리를 해야 됩니다. 중소형주는 유동성이 부족해요.
근데 만약에 이게 공매도 공격 혹은 시샘의 대상이 된다면 운용하기 진짜 어려워집니다. 한두 종목이 공매도가 갑자기 이거 뭐 하루에 10,000주 거래되는 종목인데 갑자기 한호가 위에 3만 주씩 쌓여있으면 골 때리거든요. 이거를 제가 유동성이 조금 있어서 이거를 한 번씩 먹어가서 좀 풀어줄 수도 있기는 한데, 만약에 소형주 막 50개 좀 담아놨는데 그중에 20, 30개가 이런 상황 걸린다. 그러면 빠져나오기 어렵습니다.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지나놓고 보면 그렇더라고요. 애초에 현금이 좀 있어야 돼요. 애초에 현금이 좀 있어야 되고, 그래야지 이제 소형주가 좀 억울하게 빠진다. 그럴 때 더 살 수 있는 여지가 있죠. 아니면 유동성이 풍부한 종목으로 포트를 아예 좀 옮겨가야 되는 게 맞다. 사실 후자 쪽이 더 좋아요. 왜냐면은 그래야지 이제 만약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중소형주가 눌릴 때 이거를 좀 어떻게 해볼 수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이런 표현은 이거는 그래도 배부른 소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뭐냐면 더 살 수 있는 여지라고 했잖아요. 수익률이 굉장히 남들보다 압도적으로 좋다가 이게 내려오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펀드 환매가 상당히 빠르게 나옵니다. 생각보다. 여러분들 생각보다요. 그 환매가 나오게 되면 돈을 돌려줘야 되잖아요. 제가 만약에 다 하루에 막 몇 억 거래 안 되는 주식들 가지고 있는데 환매가 나온다. 이 당연하죠. 고객 입장에서는 초과 수익이 확 올렸고 요즘 좀 심드렁한 것 같고 대형주가 다시 좋다 그러니까는, 아 그럼 난 중소형주 위주 펀드던데 내가 가입해 놓은 거는 이거 환매하고 갈아타볼까 생각을 당연히 할 수 있거든요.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한 명 조금씩만 늘어나면은 나는 가진 것 중에 10분의 1만 환매해볼까 그러면 내 펀드 10분의 1이 줄어드는 거거든요. 그러면 환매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럼 팔아야 돼요. 소문이 귀신같이 빨리 납니다. 아, 저 펀드 이제 팔아야 된대. 그렇게 돼버리면은 이게 공매도의 먹잇감 되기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미리 현금 마련해 놓은 거는 사실은 환매에 대응하는 겁니다. 이게 매우 운이 좋다면 이때 추가적으로 가입을 해주시는 분들이 있겠죠. 그러면은 환매 대응 꽤나 가능해요. 그러지 않다면 현실적으로는 현금 마련해 놓고 대응해드리거나 아니면은 유동성 풍부한 종목을 좀 마련해놨다가 환매 나올 때, 대량 환매 나올 때 이 유동성 풍부한 걸 팔아서 대응하게 됩니다. 그러면 좀 숨통이 트여요, 이거는. 그리고 이게 이제 조금 뭐 안 와닿는다, 아니면 좀 더 직관적으로 한번 말해줄 수 없느냐라고 하면은 그런 말씀을 저는 드려요. 본인이 가장 지금 싫어하는 행동을 해보시라. 그게 나중에 구원자가 될 수 있다. 예. 이 대표적인 예가 이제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뭐냐면 과거에 이제 모 운용사의 사례입니다. 모 운용사의 사례인데 개별 종목을 정말로 좋아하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수익률 좋았죠. 좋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나한테 맞지 않는 장이 오기 시작을 한 거죠. 색깔이 달라졌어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했냐 하면은 종목을 매도하는 족족 삼성전자로 채웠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다행히도 거기는 굉장히 우량한 대량의 신규 가입자가 계셨어요. 그걸로 뭘 했냐? 싹 다 삼성전자를 샀어요. 근데 이제 기존에 수익률 좋았다가 좀 떨어지기 시작했을 때 요 먹은 고객들 중에 환매가 많이 나오기 시작할 거잖아요. 그 엄청난 환매 사이클에서 대응을 그렇게 사놓았던 삼성전자를 팔아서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좋아하는 그 종목들은 피해를 전혀 입히지 않고서 그때 한 번의 위기를 넘어갔었죠. 예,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점들은 만약에 공매도가 전면 재개되면은 혹시라도 생겨날 수 있는 사태니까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